안녕하세요. 아카뷰입니다. 오늘은 재외국민 특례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요. 아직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카뷰입니다. 오늘은 재외국민 특례 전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재외국민 특례 전형이란 뭘까요? 그동안 전화를 받게 되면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 혼자서 나가서 유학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들어왔을 때 특례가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사실 해외 교육과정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특례 대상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일단은 특례가 되려면 이제 그 아버지의 직장으로 인해서 뭐 자영업이나 회사원이나 뭐 어쨌거나 아빠 또는 엄마의 그런 직장으로 인해서 나가게 됐을 경우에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그 아이들이 해외에 있는 한국 학교를 다닌다거나 한국 학교가 있는 지역은 괜찮지만 없는 국가 같은 경우에는 국제학교거나 로컬 학교를 다녔을 텐데 그 아이들이 실제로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한국 대학 입시를 치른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전형이 이제 특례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동안은 그 지원 자격이나 연수나 뭐 이런 것들을 대학 자율에 맡겼었기 때문에 굉장히 혼란이 많았어요. 대학에서조차도 이 학생이 우리 대학에 특례 전형으로 들어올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조차도 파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이런 분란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서 대학에서 2021학년도부터 자격에 대한 거를 조금 맞췄어요. 내년에는 이런 자격이 좀 안 돼서 조금 경쟁률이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요. 특례 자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그러니까 뭐 중학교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고등학교 1학년까지 마치어도 되고요. 아니면 고등학교를 내리 3년을 이제 해외에서 다녀도 되고요. 이런 경우는 이제 특례가 이제 해당이 되는데, 연수만 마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와 어머니와, 그러니까 양부모와 함께 어느 정도를 같이 있었느냐에 따라서 규칙이 있어요. 그런 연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를 모두 맞춰주셔야 특례 자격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정말 하루 차이로 하루 때문에 특례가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해외로 나가실 계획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해외에서 돌아오실 계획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격에 대해서 굉장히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수 기간을 볼까요? 보통 학생의 경우에는 학생 이수 기간에 4분의 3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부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부모 다 해서 학생 이수 기간에 3분의 2 이상을 채우셔야 돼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전체적으로 5년이면 5년, 뭐 10년이면 10년, 이 중에서 뭐 3분의 2냐 이게 아니라 매해 매해 카운트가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버님이 이제 중간에 오시게 되거나 어머님이 중간에 오시게 되거나 이러면은 특례가 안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돼요. 조건이 조금 단순화됐지만 어찌 보면은 좀 까다로워졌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정확히 3년을 나갔을 경우에는 정말 하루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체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학년을 이제 오셔서 올리거나 내리거나 뭐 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보통 이제 학제 차이로 인해서 저희 한국은 3월 학기의 시작이라고 하면 이제 미국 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9월 학기의 시작이니까 어차피 저희랑 6개월 갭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학제 차이로 인한 6개월은 그거는 다 인정을 해줘요. 근데 이제 문제가 어떤 경우냐면은 걔네는 이제 8월 30일까지 이렇게 끊고 9월달 생일로 끊기 때문에 어떤 아이는 한 학년이 이제 비어있는 상황에 확 올라간 학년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우리 아이가 과연 잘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스러운 마음에 아이를 한 학년을 확 내리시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한국에서 했던 이제 학년과 거기에서 했던 학년이 막 중복이 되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날짜를 굉장히 잘 계산을 해 보셔야 돼요. 이제 확실한 거는 학기가 중복이 됐다고 하면 그 중복된 학년에 한해서는 한 학기를 이제 인정을 해줘요. 한 학기로. 그러니까 내가 3학년 1학기를 듣고 갔는데 또 3학년 1학기예요. 그러면 이제 중복이 됐잖아요. 근데 이 중복에 대한 거는 한 학기를 들은 걸로 그냥 3학년 1학기 하나를 들은 걸로 인정을 해주고요. 이렇게 되다 보면 또 중복이 두 개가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누락된 그 한 학기를 대신 채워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 개인 개인이 너무나도 이제 천차만별이에요. 너무 이제 간 시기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어머님들이 걱정은 많이 하시면서 이거를 확인해 보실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이거를 확인하고 나면 내가 준비해야 될 과정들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교육청에 혹은 뭐 대학 입학 전형 관리위원회에 전화를 하셔서 확인을 먼저 하신 다음에 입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화번호는 02-6919-3854, 3854 요 번호로 하시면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보통 어머님들은 학교나 이런 교육청에 전화하시는 거를 굉장히 울렁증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전화를 하셔서 전화를 하신다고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상황을 다 들어주시고 날짜 계산을 해주시고 이 아이는 특례가 된다 안 된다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일단 찝찝한 거는 먼저 이렇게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이런 부분들은 날짜에 대한 거는 정확히 계산을 하셔서 우리 아이가 특례로 갈 것인지 아니면 수시 영어 특기자 전형으로 갈 것인지를 먼저 정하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